안녕하세요, 좋은 농장입니다. 아, 그 고압 분무기가 또 말썽이에요. 이 압을 좀 세게 제가 걸고 썼더니 기존에 그 예전에 기존에 쓰던 모타가 오늘 아침에 드디어 연기를 풀풀풀 뿜으면서 그 갔어요, 그냥. 아, 그래서 그 예비로 저번에 여기서 뗐던 모타 그거를 이제 걸었는데 잠시 작동은 돼요. 잠시라는 게 한, 한, <laughs> 한 오 분, 십 분? 근데 얘가 이제 그냥 무부하 상태에서는 어, 그냥 잘 도는데 이게 압을 좀 높여가지고 쓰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돌면은 열받아 가지고 떨어져 버려요. 서버려요. 그럼 전기도 떨어져 버리고. 아, 그래서 어떻게 할까 지금 고심을 하다가 또 여기에 왔어요. 이 돌리는 그 회전하는 그 고무벨트 걸리는 그 풀리 있잖아요. 그게 기존 이제 모타에 있는 거를 좀 더 작은 걸로 했고, 기존에 이제 분무기에 있는데 걸어, 걸어 가지고 아무래도 기어비를 조정하는 거랑 똑같죠. 이게 작아지면 이제 힘을 좀 더 쓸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것도 안 되니까 이제 힘이 많이 드니까 열을 받는 거니까, 여기 와 보니까 이것도 이제 풀리가 있는데 좀 더 큰 거예요. 풀리가 더 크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고압 분무기 옆에 달려 있는 풀리를 띄고 띄어가지고 띄고 여기에 있는 풀리를 한번 고압 분무기에 꽂아 가지고, 얘가 훨씬 크니까 더 작아지고 또 이쪽 걸리는 부하가 걸리는 쪽에는 더 커지면 상대적으로 모타에는 힘이 덜 받게 되니까 모타는 그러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여기 걸 떼어가지고 이제 거기 고압 분무기에 한번 달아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요. 지금부터 이제 떼어 보겠습니다. 요 동그란 거, 요 큰 거를 지금부터 뗄 겁니다. 빼가지고, 아, 이걸 또 하면은 저쪽에 개조해야 될 게 많은데 하여튼 그래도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이즈가 맞을지는 모르겠네요. 아, 요 큰 거, 요걸 떼어가지고 걸면은 아마도 힘을 훨씬 덜 받을 것 같아요. 이 모타로 이 기계도 돌렸으니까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손으로는 안 빠져가지고 이 저번에 말씀드린 풀리 뽑기, 아, 요거 사놓고 잘 쓰네요. 요걸 갖고 왔습니다. 아, 요거 뭐 그냥 쏙 빠지면 좋은데 손으로 당겨서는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서 걸어 가지고 지금 이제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. 무슨 이빨처럼, 이빨처럼 요렇게 돼가지고 요, 요걸 이렇게 풀리에 딱 끝에를 걸어가지고 나사처럼 조으면은 이게 쭉 빨아, 빨아 당겨내요. 하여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와, 아, 이제 뺐습니다. 요거. 아, 벨트도 넘어갈까? 요거 이제 갖고 와가지고, 아, 참 일해야 되는데 일 외적인 부분, 아, 이 장비가 말을 안 들으니까 이게 <laughs> 아, 참, 아, 고생스럽네요. 하여튼 연결해가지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아, 이제 내려왔는데요. 지금 저 아침에 좀 밑에 모다 저게 고장이 나서 저 원래 있던 모다고요. 저번에 쪄놨던 거 이걸로 바꿨어요. 바꿨는데 돌다가 자꾸 꺼져요. 힘이 모자라 가지고. 그래서 요, 요, 요거를 이제 이 큰 걸로 바꾸려고요. 큰 걸로. 크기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지금 이게 달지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 분무기를 밑에다가 뭐냐 그 파이프, 각 파이프 같은 거를 좀 대가지고 올려야 돼요. 공중으로 띄워서 먼저 띠, 얘를 한 이만큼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, 십 센티미터 정도는 위로 공중으로 띄워야 될 거예요. 그, 그래서 각 파이프를 밑에다가 두 개를 달고 저걸 풀어서 빼고 저 풀리를 빼고 이제 저걸로 큰 걸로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또 <laughs> 이 교체했습니다. 보시면 엄청 커졌죠? 기존에 있던 것보다. 여기 밑에 이 파이프를 두 개를 먼저 부착을 해가지고 얘를 들었어요. 기존엔 땅에 붙어 있었던 거를 이만큼 띄웠어요. 아, 띄우고 딱 하니까 이게 맞더라고요. 그리고 좀 앞으로 당겨 가지고 벨트에 맞게 잘 돌아요. 아, 근데 계속 전기는 또 떨어지는 거예요. 와, 그래가지고 <laughs> 저기 저 모타는 어차피 맛이 갔어요. 저거는 맛이 가서 못 쓰는데 이제 자꾸 전기가 떨어지니까 이 어떻게 방법을, 그래서 전기 용량이 모자른 줄 알고 저기 위에 공장에서 전기를 끌어왔어요. 저기 공장은 전기 용량이 어, 십오 킬로그램라 가지고 여기는 이제 농업용 오 킬로그램 쓰거든요. 그래서 전기 선도 굵은 걸로 해가지고 저기 저기서 전기를 땡겨 왔는데, 와, 결론은 문제는 뭐였냐면은, 어? 전기가 또 떨어졌나? 전기가 또 떨어진 것 같은데? 아, 또 떨어졌어요, 전기가. 아, 그게 아니었나? 아, 자꾸 떨어져요, 전기가. 왜 그러지? 잘 썼거든요, 지금까지. 전기 문제 없이. 아, 진짜. 또 떨어졌어요. 아, 자꾸 차단기가 떨어져요. 올렸습니다. 아, 이 불이 들어왔죠? 저 하우스랑 하우스에 불이 들어왔는데, 어, 이상하네. 아, 가로등도 불 들어왔고. 제가 아, 이걸 썼는데 잘 되더라고요. 이제 전기를 그래서 위에서 당겨서 쓰면은 아무 문제는 없어요, 사실. 용량이 크기 때문에. 근데 보니까 제가 이거 <laughs> 겨울에 히터 해놨는데 어떻게 히터가 돌고 있더라고요. 꽂혀가지고. 이게 전기를 많이 먹거든요, 생각보다. 그래서 히터를 빼고 돌리니까, 이 전기 히터를 빼고 돌리니까 잘 돌았거든요. 근데 이거 촬영하려고 하는 사이에 또 떨어졌어요. 제가 여기 꼬다리도, 전기 꼬다리도 바꾸고, 아, 한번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. 에, 힘들다. 참 하루 종일 일도 못하고. 예, 꽂았고 잘 돕니다. 이제 훨씬 도는 게 다르죠? 이제 요걸로 압을 싹 올려볼게요. 아, 이상이 없어야 될 텐데 잠깐 지켜보겠습니다. 자, 결론, 결론을 내렸습니다. 이 모타가 <laughs> 저만의 결론이에요. 이 모타가 저 기존에 쓰던 저 모타보다 전기를 더 많이 먹어요. 그래서 기존 하우스 전기로는 안 돼요. 저 위에서 계속 또 여기서 테스트를 했는데 계속 꺼지는 거예요. 또 안 꺼지는 것처럼 하다가 꺼지더라고요. 그 차단기가 내려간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저 위에서 제가 전기를 땡겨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지금 그걸로 해가지고 한 그 전기 땡겨온 저 위에 공장에서 땡겨온 십오 킬로미터에서 땡겨온 전기로 해서 지금 테스트를 한 십 분을 넘게 했는데도 안 꺼져요. 그러니까 전기 용량이 딸리는 거예요. 저기 기존에 거기는 딸려요. 차단기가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 하여튼 전용선을 얘는 따로 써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하고 압을 빨간색까지 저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빨간색도 있거든요. 빨간색까지 육십 뭐 돼 있는데 거기까지 올려서도 계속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힘이 워낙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이 플레를 큰 걸 걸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뭐 끈, 잘 돌아요. 무리 없이 모타가 막 그 전에 저 모타는 그렇게 하면은 안 돌았거든요. 막 느려지고 그랬는데 속도는 변함이 없어요. 아, 하여튼 오늘의 결론은 저 모타가 용량이 더 크다. 그래서 전기가 어, 용량이 큰 전기가 들어와야 된다. 그래서 전용선을 끌여다 쓰는 게 맞다. <laughs> 라는 결론을 내렸고요. 아, 이것 때문에 또 하루 종일 일도 못하고 하여튼 다시 제대로 하라는 뭐 그런 뜻으로 알고, 아, 이제 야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낮에 일 못한 거 이거 고치느라고 못한 것만큼 일을 해야 되니까 이제부터 옷을 갈아입고 또 옷을 두껍게 입고 추, 추워요. 이제 바람 불고 해가지고 하여튼 해가지고 오늘 할 일은 뭐냐면은 여기 두동 하우스 버섯을 다 땄어요. 따고 팔, 공판, 어제 공판장에 공판을 했거든요. 공판장에 다 내고 다 판매를 완료했어요. 그래서 이제 새롭게 이제 이 배지들 물 청소하려고요. 지금 하다가 저게 꺼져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맘 먹고 오늘부터 열심히 또 일하겠다 하고 했는데 한 줄 딱 했는데 이 분무기가 저게 모다가 나가, 나가가지고 아침부터 지금까지 아 진짜 일도 못하고, 하여튼 지금은 이제 전용선을 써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뭐 하우스는 하우스 전기 저기 농업용 쓰고 저 위에 공장 전기 땡겨 가지고 십오 킬로미터에다 걸어 가지고 십오 킬로미터 저기 육십 암페어인가 그렇거든요. 한 개 용량이. 거기다 걸, 걸어서 그냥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 문제 없네요. 그 지금 그렇게 하니까. 차단기가 계속 떨어지는 게 저기 오 킬로미터짜리는 삼십 암페어짜리 차단기가 걸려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저 위에 거는 육십 암페어짜리 큰 차단기가 있어요. 거기에 걸려 있기 때문에 안 떨어져요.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제가 덜 고생할 것 같습니다. 아, 해결! <laughs>